아, 보스야? 아! 역시 일 쿨이 <laughs> 일 쿨을 정해줬구만. 아싸. 여기까지 끝내면은 이제 엔딩 찍어야겠다. 만성 피로? 가자. 보스전이라. 아, 시작을 또 해야 돼. 어, 뭐야. 아, 야, 이거 그거다! 리, 뮤즈대시 그거다. 콜라보 맵이 여기구나. 아, 맞아. 이거 개지랄나잖아, 이거. 원래 저거 나 줄어드는 거 맞아? 내 피통 아니겠지? 남은, 남은 그건가? 아, 이게 왜 빨라! 아, 왜 이래, 이거. 야, <laughs> 뭐야, 이거. 오. 건너뛰기? <laughs> 그건 또 뭐야? 와, 뭐야, 이거. 나 갑자기 피 다 찼어. 아, 이게 왜 빠르냐고! 아, 진짜. 어허허. 누르는 건 괜찮나 보네. 와이파이 지랄라도. 아, 왜? 아이씨, 진짜 짜증나네. 왜 자꾸 빨리 쳐지지? 아우, 눈 아파. 아, 뭐야, 마지막은 아니네. <laughs> 마지막, 마지막까지 치는 거 아니었네.
완료. 이게 보스전 끝이야? 뭐야, 안 끝나 왜? 첫 근무. 그래. 아, 보스까지 완료했다. 옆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? 심실상빈 맥병실? 가자. 오, 여기부터 이제 다음 해야겠다. 재밌네. 아주 살짝 해봤는데 반응 좋다면 아마 더 하겠죠. 네, 그러면 오늘 리듬닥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